아, 졸라 멍청이야. 진짜. 파란 거 나왔다. 돌장갑 나왔다. 아싸, 나 장갑 없었는데. 아, 이래서 각성을 까는 거구나. 개이득이다. 나 돌장갑 없었는데. 저거 축대를 발라봐야겠다. 돌장갑 어딨어? 에바 1층 안 다녀요. 아싸, 이거 오늘, 이거 무조건 이득이다. 아싸, 돌장갑. 개이득이다, 이거. 저 지금 장갑이 요거거든요? 이거? 신관의 장갑? 7짜리인데, 이거 이따가 띄어가지고 끼울게요. 요정 돌장갑 껴도 되죠? 파란 거 하나만 더 나와라. 하나만 더 나와라. 파란 거 하나만 더 나와라. 이 정도면 7짜리 하나 띄울 수 있으려나? 또 오늘 돌장갑 하나 득템했네요. 골무 옵션 뭐라고요? 좋다고? 그럼 나 지금 4짜리 골무 있는데 이걸 쓸까 차라리? 아, 근데 MT이 난 뭔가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명중 4, 방어력 4. 이게 신간이랑 7짜리 신간이랑 비교했을 때 이게 명중 때문에 좋은 건가?
바꿔 낄게요, 그러면. 아, 방어력 115방이다. 와, 이것도 돈을 많이 먹는구나. 돈이 없어서 못하겠네, 씨. 이벤트에서 비법서, 풍요의 비법서. 나는 무조건 변신카드야. 나와라, 나와라. 어, 나왔다. 오케이. 에이, 이거 뭐야, 아니지, 이건. 그렇지! 그러지! 다 필요 없어. 그냥 변신만 나오면 돼. 그러지! 좋아서! 딴 거 다 필요 없어. 변신 짱이야. 아, 명예코인. 명예, 씨, 필요도 없는데. 돌려!
아, 필요없는 거. 마지막. 축제 하나 나와라. 나 기분 좋게 축제 하나 나와라. 진짜? 정말? 정말? 아, 뭐야, 이씨. 번개! 여기 뭐 나오냐? 빨간 것도 있네. 그치, 안 나오겠지. 희귀라도 줘라. 응, 안 줘. 이건 검정색이네. 파란색, 파란색. 차. 이거 희귀 하나만 떠라. 희귀 없어? 아, 무슨 젤라틴 뭐야. 12시 되면 뽑아야겠다. 아깝네요, 오늘. 돌장갑 하나 얻은 거밖에 없네. 와, 고급이 씨 4개인데. 라바골렘? 뭐 이렇게 까봤는데 그렇게 크게 득템한 건 없어요. 돌장갑 하나 먹었네. 돌장갑 하나. 그래도 만족합니다. 뭔가 씁쓸하네.